그날은 두 아들과 며느리의 모든 악행이 드러나는 날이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남편 제삿날 밤이었습니다. 저는 빨간 수첩을 들고 자식들 앞에 섰습니다. 큰아들, 작은아들, 며느리들까지 전부 모인 자리였죠. 저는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말했습니다. 오늘 너희한테 보여줄 게 있어. 너희 아버지가 남긴 유산이 뭔지 알아? 이거 너희 아버지가 남긴 거야. 자식들이 굳은 표정으로 눈을 반짝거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효자식의 명부다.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의 모든 잘못을 여기에 기록해 두셨어. 불효장부라는 말에 자식들이 서로 눈치를 봤습니다. 저는 수첩을 펼쳤습니다. 너희가 나한테 한 짓 아버지가 다 적어놨어. 그 순간 큰 며느리 얼굴이 사색이 됐습니다. 큰아들은 입을 벌린 채 굳어버렸고 작은 아들은 눈을 피하더라고요. 저는 웃었습니다. 삼 년 만에 정말 시원하게 웃었어요. 들어봐. 첫 번째 항목부터 읽어줄게. 그날 밤 저는 복수를 시작했습니다. 죽은 남편이 아내를 위해 몰래 남겨둔 복수의 선물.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 아내를 위해 삼 년 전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위해 남겨진 빨간 수첩. 그 수첩 속엔 어떤 내용들이 있었길래 아내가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을까요? 그걸 찾은 엄마가 마침내 자식들한테 참교육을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왼쪽 하단 링크를 누르시거나 유튜브 빛바랜 인생사연을 검색하세요. 왼쪽 하단 제 채널에 들어오신 뒤 동영상 탭에 들어가시면 원작을 보실 수 있습니다.